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도 대한전선 가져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대한전선, 와, 외인들이 자, 4거래일 연속 계속 매수세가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지금 좀 들뜨셨을 거예요. 와, 이거 지금 추가 매수 해야 돼 말아야 돼? 아, 이거 지금 신규 매수 들어가야 돼 말아야 돼? 굉장히 들뜨셨을 겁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 영상 또 장 마감하자마자 찍어드리는데요. 오늘 영상 도움 많이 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중요한 얘기 많이 담을 거니까요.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여러분들 수익 늘려가시는데 도움 꼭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게요. 그 전에 우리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 지금 대한전선이 우리가 일단은 가장 먼저 봐야 되는 게 이 주가 흐름입니다. 이 추세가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좀 봐야 돼요. 지금 추세만 보세요, 여러분들. 최근에 올해죠. 올해 1월부터 상승 쭉 이어왔는데 거의 다 반납을 했습니다. 그럼 현재는 추세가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 걸까요? 자, 상승으로 흘러가고 있나요? 하락으로 흘러가고 있나요? 자, 하락이죠, 하락. 그러면 지금 추세가 하락이면은 추세가 꺾인 거잖아요. 이렇게 꺾였을 때 매수를 하는 게 좋을까요? 저는 단호하게 아니라고 봅니다. 이 추세라는 게 이게 한번 정해지면은 추세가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이게 방향이 정해지면요. 한번 정해지면요. 한동안, 그러니까 꽤 긴 시간 동안 그 방향으로 계속 흘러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세가 이렇게 상승으로 전환되기 전에 미리 난 저점에 사야지라는 욕심 때문에 매수를 하게 된다면은 이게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는데 계속해서 주가가 또 흐를 수 있는데 이러한 구간에서 산다면은 손실이 좀 더 커질 수 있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심리가 위축되고, 그러면 그거 어떻게 된다고요? 손절을 하게 되면서 손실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 계좌 손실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추세를 먼저 아는 게 중요해요. 아무리 좋은 호재가 터진다라고 하더라도 추세가 전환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대한전선 이전에 어땠어요? 쭉 이렇게 흘렀잖아요. 엄청 길게 흘렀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긴 시간을 기다릴 수 있는 분 정말 별로 없으십니다. 그럼 거의 중간중간 이탈하세요. 손절하시고. 그만큼 추세가 중요하다. 호재가 터지더라도 추세가 전환이 안 되면은 손실이 계속 커질 수 있다. 네, 추세가 전환되기 전에 진입한다면은 손실이 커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대한전선 지금의 흐름은 추세 여전히 자, 하락이다. 그래서 이렇게 반짝 상승하는 거에 속으면 안 된다. 자, 이거예요. 그러면 이게 반짝 상승할 것인지 아니면 추세를 전환해서 쭉쭉 올라갈 것인지 그거 어떻게 판단하느냐, 그거 어떻게 가릴 수 있느냐. 자, 그거 이제 설명해 드릴 겁니다. 우리가 이전에 추세 전환을 하고 상승이 계속 이어졌던 때를 잠시 보시면요. 여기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냐면, 자, 이 추세가 이전에는 자, 여기까지 딱 보시면 추세가 계속 무너진 채로 내려왔었죠. 내려왔다가 자, 여기서 이전과 다른 흐름이 나옵니다. 어떤 흐름이 나오느냐? 하락을 멈추고 박스권을 만들기 시작해요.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거, 박스권을 만들 때 거래대금이 간격을 두고 좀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자, 여기 박스권 돌파할 때 어마어마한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돌파를 해요. 그럼 여기서부터는 이제 추세가 전환 시작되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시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끝인 거냐? 아니다라는 거예요. 왜냐? 대한전선은 여기 최고가 찍고 나서 쭉 이렇게 무너졌잖아요. 이 무너졌다라는 거는 올라갈 때도 여기 넘어가야 되는 저항 구간이 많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추세 한번 전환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은 그 다음에 하셔야 되시는 게 저항이 어딜까? 저항 구간이 어딜까? 이거를 보셔야 되십니다. 그러면 여기서 저항 구간이 어디겠어요? 자, 어디겠어요? 여기죠, 여기. 2만 원. 왜냐? 여기 이전에 자, 무너졌다가 다시 들어 올릴 때 처음에 추세를 전환하려고 했을 때 무너졌던 구간, 돌파하지 못하고 무너졌던 구간, 여기를 저항으로 잡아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되돌릴 때 여기서 한번 무너질 수 있겠구나라는 거를 생각을 해 두시는 겁니다. 근데 결국 어떻게 됐죠? 진짜 무너졌죠. 이제 무너진 이유는 또 뭘까요? 바로 거래대금이 그 이후에도 충분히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만약에 거래대금이 들어왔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박스권 좀 치다가 올라갈 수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거래대금 보면은 자, 급격하게 줄어들었어요. 쭉 줄어들었죠. 그래서 추세가 이제 무너지고 그 이후에도 거래대금이 들어와주지 않으니까 계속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거래대금이 지금 들어오고 있지 않죠. 이때 잠깐 거래대금 들어왔지만 뽀록이었다. 간격을 두고 계속 좀 들어와줘야 되는데 한 번만 터지고 그 뒤엔 조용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리에서는 일단 들어가지 말고 기다려야 된다라는 거. 뽀록일 수 있으니까. 자, 어때요 여러분들? 진짜로 이해하시기 쉽게 정말 잘 설명해 드렸죠? 자, 그러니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셔야겠죠? 그리고 앞으로도요, 지금은 추세가 완전히 전환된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더 좀 정확하게 저의 생각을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는 아직 하락도 안 멈췄다. 추세가 전환되기 전에 하락도 안 멈췄다. 아까 보셨죠? 자, 하락 멈추고 어느 정도 자, 횡보 구간이 있어야 되는데 아직 하락도 안 멈춘 것 같다. 좀 더 봐야 된다. 내려올 수 있다라는 걸 봐야 된다. 다만 여기 10,000원은 잘 안 깰 것 같긴 한데요. 이것도 좀 더 봐야 된다.
자, 이렇게 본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엔 저라면 굳이 매수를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좋아 보이는 구간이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일단 거래대금이 크게 들어와주고 있지 않고요. 외인들이 4거래일 연속 들어와주고 있지만 이걸로는 부족하다. 좀 더 많이 들어와줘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저는 좀 더 관망할 것 같습니다. 좋은 이슈가 터져주고 자, 앞으로 호실적이 기대가 된다라고 하더라도요. 주가의 움직임은 우리의 기대와 똑같이 가주지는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매매 전략이라는 게 다 필요한 거고요. 차트를 좀 더 봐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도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도 알려드리고 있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에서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게 대한전선은 아직은 좀 관망하셔야 되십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좀 좋아 보이는 자리가 나오면은 여기 텔레그램 방에서 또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에서 디테일하게 알려드리고 있지만 여기 텔레그램 방도 꼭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알찬 내용 그리고 알찬 정보들 꾸준히 공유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 이러한 전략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여기 들어오시면 도움 많이 얻어 가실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여기 입장 가능한 방법도 알려드릴 건데 방법도 간단해요. 제가 여기 상단에 제 전화번호 적어놨는데요. 010-4494번에 5019번으로 저한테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단 한 분도 빠짐없이 여기 텔레그램방 입장 가능하시게끔 답장 보내드릴 거니까요. 다들 꼭 입장하셔서 더 많은 정보 더 빠르게 공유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공유해드리는 정보들은 100% 무료니까요. 다들 편하게 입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 단타하기 정말 좋은 장이 왔습니다. 그래서 저 역시 지난 영상에서 꾸준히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게 매일 단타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보시면요. 제가 11월 1일부터 꾸준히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보셨다시피 정말 꾸준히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11월 1일, 자 이때죠. 이때부터 유바이오로직스를 비롯해서 루미르, 그리고 11월 5일에는 DS 단석 9시 땡 하자마자 공유를 해드렸는데 DS 단석이 자 1시간도 안 돼서 무려 7% 이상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추가적으로 자, 이 DS 단석 같은 경우에는 20% 이상 상승하면서 마무리했는데 제가 당일에 급등 나오는 종목만 쪽집게처럼 쏙쏙 골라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다라는 거죠. 특히 요즘에는요, 초보자분들께서도 쉽게 따라오실 수 있는 장입니다. 단타하기에 정말 좋은 장이다라는 거죠. 변동성이 큰 장이지만요, 이 변동성을 활용한다면은 오히려 높은 수익률을 볼 수 있다라는 거죠. 11월 6일 보시면요, 제가 이 더본코리아 자, 9시 땡 하자마자 공유를 해드렸는데요. 자, 이 더본코리아 같은 경우에는 무려 5분 만에 여기 보이시죠? 30% 넘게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엄청나죠, 여러분들? 그러면 만약에 1,000만 원을 투자하신 분들이시라 하면은요, 300만 원 이상을 단 5분 만에 이렇게 벌어 가시는 거죠. 월급을 5분 만에 벌어 가신다라는 겁니다. 네, 그만큼 정말로 초보자분들께서도 따라오시기 쉬운 장이다라는 겁니다. 그 이후에도 단타 종목은 정말 꾸준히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11월 18일에는 제가 상한가 따라잡기 종목이라고 루닛을 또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자, 루닛은요. 자, 이 당일에는 27%대 상승 마감했는데 시외에서 추가로 상승하면서 결국에 상한가 골인에 성공했습니다. 상한가 따라잡기. 여기 시간 보시면 자, 장 마감 전에 미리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에 상한가 따라잡기 성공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날 보시면요. 9시 조금 넘어가자마자 추가로 8%, 추가로 7%대 상승이 나와줬기 때문에 이때부터 들어가셨던 분들이시라면요. 자, 무려 10% 이상의 수익을 챙기실 수 있으셨을 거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요즘 단타하기 좋은 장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특히 초보자분들께서 따라오시기 쉬운 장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뿐만 아니라요. 제가 직접 매매한 종목의 타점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이러한 타점은요. 어디서도 쉽게 공유받기 어렵습니다. 그만큼 여기 들어오시면은 단타 종목뿐만 아니라 저의 이 매매 기법도 공유 받으시면서 실전 매매에 도움될 만한 정보들 많이 얻어가실 수 있으실 거다. 자, 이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나도 단타에 한번 참여하고 싶다. 요즘 장이 그렇게 단타하기 좋은 장이라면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시라면요. 누구나 이 텔레그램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입장 방법은 제가 여기 상단에 제가 제 전화번호 적어놨습니다. 여기 대문짝만하게 적어놓은 거 보이시죠? 010-4494번에 5019번으로 저한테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다들 망설이지 마시고 문자 많이 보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다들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시고요. 저한테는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는 충분하니까요. 우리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드렸던 종목에 대한 뉴스와 피드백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위에 전화번호 이거 다 같은 번호입니다. 저한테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나는 단타 종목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시라면요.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원하시는 방에 입장시켜 드릴 테니까요. 다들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기 단타방에서는 단타 종목과 매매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다들 입장 꼭 하셔서 도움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